저희들이 반드시 준비하고 추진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해서 지금 해수부 부산 이전도 그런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북극항로 논의가 여전히 부산항 등 부울경 중심으로 편중돼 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22년 기준 북극항로 물동량 3,400만 톤 가운데 LNG와 가스 응축수가 60%, 원유 석유 제품이 21%를 차지하는 등 대부분의 화물이 비컨테이너형 자원 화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북극항의 특성을 살려서 컨테이너는 부산항을 중심으로 운행을 해야 되고, 에너지와 자원화물은 여수 광양항과 울산항, 수도권과 배후 물류는 인천항, 평택항으로 선종별, 화종별로 특성을 살려서 거점 항만 전략을 반드시 추진해야 된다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총리 동의하십니까?
네, 북극 항로 문제는 단지 특정 지역의 현재와 미래만을 바라보는 것도 아니고 전국적인 발전 전략을 함께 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처럼 여수나 울산 그리고 인천 각각 그 항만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일종의 특성에 맞게 분화해가는 전략을 미리 준비해서 가는 것은 굉장히 올바른 지적이시라고 보고 그런 관점에서 준비해 가겠습니다.
여수 광양항은 이미 석유공사와 민간의 대규모 원유 저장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또 LNG 저장 시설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최대의 최고의 해상 환적 최적지라고 지금 이 평가가 나 있는데, 원유, LNG, 암모니아 등을 해상 벙커링하고 또 해상 환적할 수 있는 에너지 허브 항만으로 좀 육성해야 된다는 지역의 요구가 강한데, 이에 대한 총리님의 견해는 어떠신지 듣고 싶습니다.
네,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이게 그 관계부처하고 같이 논의를 해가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난 대선 전남 공약으로 해상풍력과 영농형 태양광 집중 육성으로 신재생에너지 허브 전남을 만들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전남은 해상풍력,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자원이 풍부함에도 전력 개통망 또 소비처 부족으로 재생에너지 생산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제 국무회의에서 확정한 국정과제에 재생에너지 관련 항목들이 다수 담겨 있지만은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신재생에너지 허브 전남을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전혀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우리 전남은 지난 대선에서 85.87%라는 전국 최고 지지로 이재명 대통령을 압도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전남의 압도적 지지에 대한 국민주권정부의 전폭적 배려, 지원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총리님 동의하십니까?
네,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넘어서 전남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 또 잠재력 이런 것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발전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해야 된다고 봅니다. 재생에너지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확고하고요. 그리고 전남이 그에 대한 잠재력을 갖고 있다는 판단 또한 오랫동안 대통령께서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후의 성장 전략에 있어서 어떤 지역, 예를 들어 5국 3택에 해당하는 어떤 지역이 어떤 성장 전략을 구체적인 정책으로 실현시켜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은 지방시대위원회를 포함해서 함께 논의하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정리해가는 단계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남의 미래 비전은 어떻게 보든지 간에 풍부한 농토와 또 넓은 바다를 활용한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신재생에너지 허브를 만드는 것이 유일한 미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통령께서 약속하신 신재생에너지 허브 전남을 실현하겠다는 정부의 확고한 의지, 이를 구현하기 위한 기본 방향에 대해서 좀 약속을 좀 해주십시오.
네, 확고하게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